이제 나 주 안에 새 사람을 입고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네. 매일매일 새로운 날, 매일매일 새로운 날, 예수님과 함께하는 날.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 믿음이 자라고 예수님을 알아가는 나, 행복이 가득해 내게 사랑이 가득해 주께 드리는 삶의 예배, 예수님과 나의 예배.
모두 모두 보이세요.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에베소서 4장 23절 24절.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에베소서 4장 23절 24절. 물은 변하여 포도주 되고 목마른 영혼 솟아나는 샘물 얻네. 누구라도 주께 달려와 간구하면 그 보혈이 깨끗게 하네. 주 성령이 새롭게 하네. 이제 나 주 안에 새 사람을 입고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네. 매일매일 새로운 날, 매일매일 새로운 날, 예수님과 함께하는 날. 물은 변하여 포도주 되고 목마른 영혼 솟아나는 샘물 얻네. 누구라도 주께 달려와 간구하면 그 보혈이 깨끗게 하네. 주 성령이 새롭게 하네. 이제 나 주 안에 새 사람을 입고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네. 매일매일 새로운 날, 매일매일 새로운 날, 예수님과 함께하는 날.
으시시한데? 어?
예루살렘에서 오는 길이지. 있는 거 다 내놓아야겠어.
아, 안 돼!
안 돼? 그럼 따끔한 맛을 봐야겠구만.
안 돼! 안 돼! 도와줘.
아, 아니 너는 예루살렘에 있던 탁구?
제사장님.
제사장님이다.
제사장님! 제사장님! <laughs> 하나님이 제 소원을 들어주셨을까요?
하하. 어우, 탁구야. 그럼. 하지만 더 노력해야 된단다.
바로 우리처럼 말이야.
오?
하하하하. 우리 레위인들은 율법을 아주 철저히 지키는 거룩한 사람들이지.
우와, 다들 멋져요.
야, 사마리아인은 여기 오면 안 돼.
사마리아인!
저런 사마리아인은 우리 이스라엘의 수치예요.
같이 있기도 싫군.
흥! 감히 여기가 어디라고? 흥! 제사장님, 하나님이 당신을 보내셨군요.
뭐야, 곧 죽게 생겼잖아. 어쩐다. 탁구야, 미안하다. 제사장은 시체를 만지면 절대 안 되거든. 그런데 너는 아무튼 미안하다.
제사장님.
우리는 거룩한 레위인 김치맨!
얘들아, 도와줘. 도와줘.
깍두기 안 돼! 우리는 거룩한 레위인이잖아. 레위인은 불결한 걸 만지면 안 돼.
하지만
어서 가자. 누군가 도와주겠지. 타쿠야, 미안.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야.
얘들아.
가자.
어? 이봐요. 괜찮아요? 이봐요.
도와주세요.
괜찮아요?
너는 사마리아인? 어? 이건 당신이 나를 도왔나요?
다행입니다. 괜찮아지셔서. 그럼 전 이만 가볼게요.
어? 왜?
어?
사마리아인인 당신이 나를 도왔나요?
당신이 불쌍했어요.
네?
도움이 필요해 보였어요. 그래서 도왔을 뿐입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이 진정한 이웃입니다.
나를 보는 사람들이 두렵다. 나병이 고쳐지지 않는 나를 보면 분명 소리치며 돌을 던질 것이다.
제사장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어? 네, 예수님.
엄마, 우리 어디 가?
아버지 식사 가져다 드리러.
왜 우리는 아빠랑 떨어져 살아?
그건... 가자.
여보.
응? 아, 괴물이다!
여보?
사람 잘못 봤어.
여보!
밥 먹자.
이 친구야, 아까운 밥을 왜 안 먹나?
괴물 주제에 밥은 무슨. 하나님, 저는 정녕 저주받은 자입니까? 당신이 불쌍히 여기지 않으시면 누가 저를 불쌍히 여기나요? <laughs> 아, 그래서 걔가 그랬다니까.
하하하하.
음?
예수님이다.
예수님?
예수님, 저희를 고쳐주세요.
여기 좀 봐주세요. 나병 환자잖아. 저리 가지 못해.
저희를 고쳐주세요.
그냥 가지 마세요.
아유, 시끄러.
얘들아, 괜찮다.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어? 제사장에게 가는 건 다 나았을 때만 가는 건데. 응?
그들에게 가다가 먼저 돌에 맞아 죽을지도 몰라. 하지만 네, 예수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어떡해?
그냥 돌아갈까?
나 갑자기 화장실이...
가자. 어? 그 진짜 재밌다니까. 사람들이다.
어?
어? 제발 보지 마라.
에?
거지들인가 봐. 에? 그냥 지나가?
에? 어? 너 몸이?
어? 나병이 없어졌어.
너도? 어?
예수님이 우리를 고치신 거야.
다 나았어. 이제 뭐하지? 난 가족에게 가려고. <laughs>
넌 안 가? 아니, 난 먼저 갈 곳이 있어. 안녕.
안녕, 안녕. 잘 가.
예수님이 나를 고치셨다. 내 인생을 구원하셨다.
가난뱅이 난쟁이래요. 가난뱅이 난쟁이래요.
내려줘.
싫은데요, 메롱.
거기 잘 있어라.
얘들아, 가지 마. 얘들아. 너희랑 같이 있고 싶단 말이야.
안녕히 가십시오, 삭개오 세리장님. 여리고에서 제일 먼저 진급하셨대.
부럽다.
그니까 말이야.
에?
어?
어?
저 삭개오 녀석.
맛있는 거 사 드세요.
어? 감사합니다. 에? 세리돈은 필요 없어.
왜 그러세요?
이 도둑, 매국노, 이 천벌받을 난쟁이 같으니.
아니.
썩 가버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수님, 예수님이시다. 빨리 가자.
어? 예수님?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어?
안 보여. 그래, 나 같은 죄인은 그분을 보는 것도 허락되지 않는구나. 어? 저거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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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으아!
예수님, 예수님 멋져요.
주님, 주님께 나아가고 싶은데 왜 이렇게 어렵나요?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어? 네?
내가 오늘 너희 집에 가고 싶구나.
뭐? 예수님이 삭개오 집에?
저희 집에 오신다고요? 예수님, 이쪽이에요.
예수님은 왜 죄인이랑 같이 밥을 먹는 거지?
제가 무슨 짓을 했는지 아시기나 하나?
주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을 배웠으니 제 모든 게 다 주님의 것입니다.
아부하기는.
주님이 기뻐하시면 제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절반이나? 속여 빼앗은 것이 있다면 4배로 갚겠습니다.
네 배?
하하하하. 회개하고 돌이킨 네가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이구나. 하하하하하.